안녕하십니까. 매일이 계약인남자 차파는사람들 홍MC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 소개드렸는데 이 차량 와, 뭐 디자인으로는 최고, 연비도 좋습니다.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죠. 벤츠 CLS 300D입니다. 한동안 CLS 300D가 단종이었습니다. 그런데 단종됐다 다시 나오는 건 뭐야, OPD?
잘 팔리니까.
뭘 잘 팔려? 찾는 사람 많다, 뭐 잘 팔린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 디젤 하면 또 장점이 뭘까? 아, 연비입니다.
연비지 당연히.
이 차량 굉장히 연비가 좋습니다. 왜냐면 뭐 4기통이잖아. OPD가 그랬잖아. 4기통은 뭐 차가 아니다. 4기통도 차입니다. 진짜 OPD 요즘에 차 욕심이 엄청나게 생겨가지고요. 아, 정말 이상해졌습니다. 자, 디자인 좋고 연비 좋은 차량이 바로 이 CLS 300D지 않을까 싶습니다. 260마력에 56토크, 이 정도면 뭐 시내 주행하는데 큰 영향이 있을까 싶네요. 4기통 디젤이라 연비 또한 굉장히 좋은데, 자, 색감 보시게 되면 폴라 화이트입니다. 이게 다이아몬드 화이트도 있는데 펄감 조금 다르잖아, OPD. 펄도 안 들어가고 깔끔한 이런 화이트를 원하시면 폴라 화이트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시트는 뭐다?
브라운.
베이지를 할 뻔했는데 이 차량 브라운 시트입니다. 22년식부터 벤츠 모든 차량들이 뭐 S클래스 아래급들은 42만원, 그리고 S클래스 이상급들은 73만원 옵션비가 붙습니다. 자, 22년식으로 변신하면서 페이스리프트 된 CLS 300D 한번 살펴볼게요. 벤츠는 요거 있잖아, 파워돔. 그러니까 저는 BMW도 파워돔이 기본인 줄 알았는데 아닌 차가 더 많더라고 어제. 5 시리즈나 뭐 6 시리즈 이런 거. CLS는 쿠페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런 파워돔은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AMG 모델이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도 이런 느낌, 크롬 같은 느낌. AMG 맞지?
AMG 맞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스타 그릴 22년식 페리되면서 스타 그릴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뭐다?
다이아몬드 그레이.
원래는 다이아몬드 그릴입니다. 근데 이것도 세로 그릴로 충분히 변경 가능합니다. multi-beam LED 라이트가 딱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제는 요거도 CLS도 페리됐잖아. 디지털 LED 라이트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왜냐면 C클래스도 들어가는데 명색이 또 CLS잖아.
맞아.
측면 보시게 되면 쿠페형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C필러 봐야겠지. 떨어지는 라인. 근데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아. 냉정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CLS 300D가 이런 말이 있어, 피디. 장점보다 좀 단점이 많은 차량이다.
어, 진짜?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CLS 450과 300D를 비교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뭐 가솔린 6기통 그리고 디젤 4기통, 에어 서스펜션이 있냐 없냐 이 차이가 굉장히 클 것 같은데 CLS 300D는 에어 서스펜션이 없어.
음,
근데 1억 미만의 이 정도 디자인에다가 연비, 뭐 디자인 조금 더 살펴보겠지만 일단 여기까지만 봤을 때도 1억 미만의 차량이라고 느껴질까 이게?
아니.
1억 정도는 가는 차량 같아.
디자인만 봤을 땐 또 그렇습니다. 자, 휠 보시게 되면 AMG 휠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CLS 450 거 그냥 가져와야 돼.
아, 무조건.
450의 그 빗살 무늬 같은 그런 느낌의 이 휠이 굉장히 이쁜데 아쉽긴 합니다. 지금 휠 타이어 사이즈는 19인치 또 적용되어 있네요. Surround view도 없어.
단점 많네.
진짜 단점이 좀 많죠. 예. Surround view가 또 빠져 있습니다. 300D는. 근데 450 가면 뭐다?
있지.
있다. 450 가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보시게 되면 사실상 450과 300D의 뭐 그런 디자인적인 차별화를 둔 건 없어요. 휠 제외하고는 이런 부분 리어 스포일러 딱 들어갔잖아. 근데 이게 CLS 53 같이 이런 부분이 또 이제 카본으로 되어 있다. 와, 쌉간지 나잖아 이런 거.
아, 그렇지.
그리고 잘 달릴 것 같지 않은 모양의 이런 테일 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전해야 되잖아.
그렇지.
사륜구동입니다. 예. 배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손 한번 넣어볼게요. 예, 아무것도 없이 딱 막혀 있고 요 버튼 누르게 되면 전동식 트렁크 딱 오픈이 됩니다. 자, 요렇게 지금 용품이 모자란 것들은 또 택배로 다 보내드리니까요. 일단 골프백이랑 각종 액세서리는 또 챙겨드렸습니다. 골프백 딱 들어갔잖아.
음.
한 두 개 정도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충분할 것 같아.
한 3개 정도는 골프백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트렁크 공간을 또 보유하고 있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 공간도 상당히 많아. 엄청나게 깊습니다. 여기도 뭐 보스턴백 한두 개 정도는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지 않을까 싶네요. 탁, 빡. 그냥 닫히네요. 안전하지 않는 걸로. 자, 실내 한번 볼게요. 자, 벤츠만의 자랑, 고급스러운 실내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frameless door 보이시죠? 스포츠 세단이잖아. 이럴 때는 또 이제 frameless door가 필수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CLS 전면에 세로로 바꾸면 그냥 GT43이야.
어,
거의 비슷합니다. 단 아쉬운 점은 soft closing door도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도 또한 아닙니다. 그래도 멋스러워요, 이 정도면. 예. 실내가 왜 이렇게 고급지냐? 자, 일단 보시게 되면 뭐 나파 가죽은 아니지만 퀼팅 시트는 아니지만 요런 느낌 괜찮잖아.
괜찮다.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고요. 그리고 우드 보시게 되면 어두운 우드.
어, 이게 진짜 이쁜 거지.
그러니까 E 클래스에서 한 단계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 S클래스보다 솔직히 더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크롬, 쌍. 이게 그 크로스야, 크로스. 3개.
음,
트리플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딱 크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버튼부들, BM 이런 거 없거든. 그냥 블랙이잖아.
아,
근데 이런 것도 다 크롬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런 핸들 부분이 그 AMG 또 핸들이 아니야.
일단,
스티어링 휠이. 잠자리 핸들 딱 들어갔으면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썬루프 또한 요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해요. 예, 수동으로. 아, 힘들다.
그러니까.
벌써 땀난다. 요런 식으로 열고 닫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거 하나 보고 가는 거야. Ambient light, 송풍구.
어,
아, 이게 이쁘잖아. 근데 확실히 지금 시동을 켰는데
아, 그러네.
경운기 소리는 어쩔 수 없다. 또 이럴 수 있어. 뭐 디젤인가 경운기 소리 나지. 네, 맞아요. 그래서 경운기 소리 난다고 하는 겁니다. 안 좋은 그런 표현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런 부분 좀 아쉽잖아.
시계가.
시계가 이제는 다시 좀 들어갈 때 됐지.
그렇지.
제가 봤을 때는 이 다음 지금 촬영할 게 우리가 또 지바겐 에디션이잖아. 거기는 들어가 있어. 왜냐면 21년식이거든. 21년도까지는 이제 계약이 된 거야. 그 IWC랑. 근데 이제 한 1년도 뭐 하반기보다 사이가 틀어졌는지 살짝 이게 빠져서 나옵니다. 그 이 빈 공간을 뭐 애플워치라든지 이렇게 좀 협업을 해가지고, 아니 삼성 있잖아.
어, 어,
그 뭐지? OPD 지금 손에 있는 거?
갤럭시 와치.
갤럭시 워치로 이렇게 딱 넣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싶네요. 시간도 이렇게 돌리면서 보고 휴대폰 연동도 되고.
어,
좀 좋은데 이거? 삼성에서 해줄까?
아니지.
해줄 것 같아. 삼성이 클까 벤츠가 클까? 제가 봤을 때는 삼성이 조금 아닌가? 자, 그리고 스포츠 페달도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가죽 들리는데?
어? 우레탄인가?
살짝 좀 보냈나 이 부분? 바로 2열 볼게요. 아우, 당황하네. 자, 2열로 와봤습니다. 일단 낮아. 아마 쿠페형 세단 중에서는 CLS가 헤드룸 공간이 제일 좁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뭐 큰 불편함 없는데 솔직히 누가 차 이렇게 타?
그렇지. 살짝.
그럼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막 허리 세우려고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나요. 이거 천장 뚫고 나갑니다 진짜. 예, 그 정도고, 썬루프가 일반 썬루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개방감이 없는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2열에도 공조 시스템 없잖아.
아,
조금 아쉽죠. 재떨이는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벤츠 좋아하는 재떨이. 그리고 USB 단자 2개 들어가 있고, 2열에서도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지만 통풍 시트도 빠졌다. 근데 이 디자인이 좋아.
어,
그러니까 우드 안에 똑같은 모양으로 이게 부메스 어디 들어가 있잖아. 이렇게 작은 모양으로 이렇게. 그리고 안에 또 이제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건 굉장히 예술 감각이, 미적 감각이 좀 있으신 분이네. 벤츠 디자이너가. 자, 이런 부분 깔끔하죠. 이것만 있어 충분합니다 사실. 뭐 S클래스처럼 태블릿 PC, 아이, 복잡해 이런 거.
그렇지.
괜히 전자계통 이제 수리 나면 AS 나면 또 머리 아파집니다. 예. 차라리 그냥 아날로그처럼 깔끔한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좋다.
근데 있으면 훨씬 좋다. 자, 내려서 총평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잠실에서 병원을 운영 중이십니다. 내가 말했잖아, 오피디.
어,
제가 이번에 뭐 살짝 튜닝 했잖아요. 근데 거기가 피부과 겸 성형외과입니다. 근데 마스크를 썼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제 눈만 보시더라고요.
어,
했는지 안 했는지 <laughs> 아셨을 것 같은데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자, 이 차량 색깔 때문에 제가 지금 거의 한 3주 만에 차량 드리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일주일 안에 인도되어야 되는 차량인데 조금 시간이 많이 delay 됐습니다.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 CLS 300D 굉장히 핫하고 재고가 많이 없는 차량입니다. 거의 뭐 포켓몬빵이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CLS 300D. 홍소변이잖아요. 9월 즉시 출고 가능한 CLS 300D 준비했습니다. 화이트에 베이지 얼마나 이쁘겠어. 엄청 이쁘겠지.
진짜.
그리고 블랙에 브라운 총 인기 색상 두 대 또 홍또변이 준비했습니다. 단 리스 렌트 두 가지 상품만 진행 가능하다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이제 빨리 지방에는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나가야 되거든요. 빨리 출고 가야 되거든요. 아, 지방에 촬영하러 후딱 가보겠습니다. CLS300D 아직도 기다리고 있다. 홍또벤에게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리스 렌트는 차팟에 사시면 됩니다.